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자, 그 전쟁에서 죽음당한 사람들은 군인들이 아니라 무고한 사람들이었다. 자, 그러면은 무고한 사람들이었다. 이쪽 부분이 이제 동사가 돼야 되는데 딱 봐도 이다, 이었다 이거니까 이거는 과거 시제, 비동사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근데 과거 시제로. 자, 그러면은 무고한 사람들 주격보어란 얘기고, 자, 그러면은 군인들이 아니라, 자, 그러면 여기는 문장 주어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그리고 뭐뭐가 아니라라는 표현은 not을 쓰면 돼, 그냥. 그러니까 군인들이 아니라라는 표현은 not soldiers. 이렇게 맨 마지막에 그리고 갖다 붙여주면 돼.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오른쪽에 those who라는 표현 쓰라고 되어 있고 죽임당한, 이거 딱 보니까 관계 대명사절을 써야 돼. 그런데 죽임당하다가 이게 동사고 얘는 전쟁에서, 전쟁에서니까 in the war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죽임당한 사람들, 주어는 주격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절이고 목적어 없어? 왜? 얘를 수동태로 나타내야 되니까. 그럼 이 맨 처음에는 여기는 those야. 그 다음에 전쟁에서 죽임당한을 뒤에다 쓰고 무고한 사람들이었다. Were innocent people 쓰면 되겠다. 그죠? 뭐 not soldiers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누가 그 전쟁에서 살해당했는지를 우리는 이번 조사에서 꼭 밝혀야 한다. 그러니까 이거 또 동사. 그러니까 꼭 뭐뭐 해야 한다니까 뭐 must나 should, have to, 뭐 must 쓰자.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그 다음에 이번 조사에서 그래서 전치사 in을 써도 되고 이럴 때는 안 써도 되는데 그냥 in 쓰자. 그러니까 in this investigation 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뭐를 밝혀? 이거 목적어. 딱 봐도 근데 누가 나오고 지 나오는 거 보니까 간접 의문문이지. 자, 살해당했는지. 그러면 얘가 이제 주어, 얘가 동사. 전쟁에서 위에랑 똑같죠? 근데 살해당하다라는 표현이니까 이것도 또 수동태에 써줘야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 그녀의 생일 선물로 그가 어떤 것을 골랐는지 나는 몰랐다. 그러니까 몰랐다가 동사, 나는 몰랐던 거지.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골랐다가 동사, 어떤 것이 이제 목적어고 그가가 주어. 그 다음에 her birthday present, 근데 뭐뭐로서니까 as 를 쓰거나, 아니 여기는 as보다는 by가 낫겠다. 아니, for 를 위해. 자, 그러면 간접 의문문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쓰고 이 전체가 목적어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쭉 해서 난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뭐뭐에 관심이 있다가 be interested in인데 관심이 없다. 그러면 I am not interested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그죠? 얘가 주어고 동사. 그 다음에 여기는 in at. 자, 그러면 선택했는지 얘가 동사, 어떤 것이 목적어. 또 이거 지자 들어가고 그런 거 보니까 간접 의문문. 그가가 주어. 그녀의 생일 선물로 전치사 for 쓰라 그랬죠? 자, 과거를 잊지 않는 민족만이 지금까지 살아남았다. 자, 여기에서는 민족이라는 표현을 쓰려면 the people 이렇게 써주면 돼요. 보통. 그래서 살아남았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거는 그냥 부사지, 부사. 그 다음에 얘가 주어. 그래, 과거를 잊지 않은 민족. 그러니까 과거를 잊지 않다. 잊다가 아니라 forget이 아니라 forget의 부정문 써주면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지금까지라는 표현 들어간 거 보니까 요거는 현재 살아남았다는 현재 완료로 써줘야겠다. 그 다음에 뭐뭐 만자 들어갔으니까 only the people 이렇게 표현 쓰자. 그러니까 뭐뭐만 only. 자, 그 다음 52번. 자, 가져야 한다가 동사, 당신은 주어. 그 다음에 최소한 하나의 좌우명이 목적어. 그 다음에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또 근데 관계대명사절 쓰라네. 그러니까 최소한 at least one motto 이러면 되겠다. 그죠? 자, 이끌어가다가 동사, 당신의 삶이 목적어. 그러니까 또 주격 관계대명사 쓰라는 얘기네. 그래서 또 미래 시제 will 넣어주고. 자, 53번. 자, 그 다음에 지금은 자동차를 만들고 있다. 자동차, 얘가 동사죠? 근데 이것도 진행 시제 써주면 되겠다. 그지? 현재 진행. 벤츠가 주어. 여기서 이렇게 꾸미고. 그럼 여기 벤츠 나오면 되고. 자, 근데 오른쪽 보니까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만들곤 했다. 여기에다 이제 used to 쓰는 거야. 이게 이제 동사. 탱크가 목적어죠. 자, 2차 세계대전 동안 하면은 during이라는 표현 쓰면 되겠다. During World War II. 그 다음에 뭐 지금은 하면은 그냥 뭐 now라는 표현 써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 54번. 자, 이곳에서 멈춘대. 자, 그러면은 멈추다가 주어. 그 다음에 몇몇 some bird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뭐를 위해. 자, 북쪽으로 이주하는. 그럼 migrate 얘가 동사. 이거는 목적어는 아니고 부사가 되는 거야. 장소 부사. migrate north.
들어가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먹이를 위해 for food 하면 되겠다, 그죠? Stop by here. 전치사 for. 자, 그 다음에 1155번. 자, 그 회사는 그가 무엇을 존에게 배달해야 하는지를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자, 그래서 알려주지 않았다가 동사야. 근데 이거를 4형식 동사 tell을 썼어. tell. 갑목에게 직목을. 그러면 얘가 IO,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사는 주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또 지자 나온 거 보니까 딱 봐도 간접 의문 써야 되겠지. 얘 목적어야. 자, 배달해야 한다. 근데 시제가 알려주지 않았다니까 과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뭐 해야 한다니까 had to를 써야 돼. 그 다음에 그가 얘가 동사, 얘가 주어, 그 다음에 무엇을이 목적어. 근데 의문사 들어가면은 무조건 의문사가 이 표현에서는 제일 앞이죠. 그 다음에 존에게. 이번에는 4형식 동사가 아니라 to 3형식으로 쓰였습니다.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1151번. 자, 이 구조는 주어가 있는데 주어를 꾸미는 표현이 있으니까 주어 다음에 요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뭐 지금까지 뭐 so far. 자, 그러면 only the people 주어라고 설명해 줬죠, 그죠? 그럼 여기다가 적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를 잊지 않는 이라는 표현이 이 안에 들어가야 돼. 자, who, 자, 과거를 잊지 않는다. 여기는 분석을 근데 안 했었구나, 그죠? 그러니까 동사, 목적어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러니까 동사 잊지 않는다. Do not forget. 그 다음에 과거 목적어 쓰고, 자, 그러면은 이제 주어를 꾸며주는 표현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동사 들어가야지. 동사 살아남았다. 현재 완료 쓴다 그랬으니까 have survived. People은 언제나 복수 취급이니까 have야. 그 다음에 지금까지 부사나 전명구는 뒤로.